새끼가 나 죽일라 했거든. 사 번님! 애들 있잖아요!
어, 이- 있어요?
에이씨.
나,
살려줘.
일 번아, 나랑 서로 살려줄래?
와,
일 번부터, 일 번부터, 야, 삼 번 빨리 뛰어와. 일 번부터, 일 번부터, 일 번 뒤진다.
잠깐만. 괜찮아.
사 번님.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헐.
어, 쏜다.
와!
아이고.
튀어, 튀어, 튀어.
와, 존나 아파.
사 번님 혼자서 파밍하고 있었어. 내가 봤어. 두 명이 나 죽이고 있는데, 일 번님이랑 나 죽이고 있는데 파밍하고 있었어.
에이씨.
숨어 있었어요, 저.
망했네, 망했네.
사 번님 혼나야 돼. 일 번 살리러 왜 아무도 안 가?
나, 나.
일 번 살리러 왜 아무도 안 가? 빨리 가.
저 피가 없어서.
끝내.
야, 일 번 죽겠다.
죽었잖아.
아이고.
아이고야.
아이고. 저 새끼가 나랑 일 번님 둘 다 죽였어. 어, 일 번님 아직 안 나가셨나?
어, 나가셨다.
나가셨어. 저 쌍, 저 쌍놈의 새끼 저거.
아, 제가 베린이라 가지고
여기 눈 없어.
이 사람, 에미사랑 지금, 어, 카구팔을 두 개 다 들고 다녀.
죄송합니다.
아주 그냥. 야, 헤드셋이 흔들려. 소리가 크게 날 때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사 번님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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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정신 차려요.
그,
아, 나 또 에이케 걸렸어.
왜 이렇게, 왜, 왜 이렇게 멍 때려? 못 들어가, 거기. 창문 찾아가야 돼, 창문.
아,
여기 다 그거 뚫어서 들어가야 되는 곳이고, 방금 옆에 뚫려 있잖아. 왜 거기 가고 있어? <laughs> 오른쪽, 오른쪽, 왜 또 보아, 오른쪽.
아, 여기였군요.
<laughs> 아, 개 귀엽네. 아, 아, 개 귀엽네, 진짜.
어, 어, 여기 사람, 사람 왔어요.
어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어, 어디로 와야 돼?
아니, 사 번이 왜 이렇게 댕청댕청하냐?
근데 사 번님 아까 유튜브 뭐라 했죠?
천기 구십이요.
천기 구십?
구십이.
구십이? 그게 뭐야?
예, 유튜브 이름이요.
아, 그니까 누구 거냐고.
제 거요, 제 거.
아, 천기 구십이?
예, 저는 원래 롤 유저인데, 그, 배그는 가끔씩 하는데, 그, 베린이에요, 아직.
천기 구십이?
어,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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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요, 어디에요? 어,
이, 이거 S방향이에요, S방향.
예, 천기 구십이요. 구독해주세요.
구독자 몇 명?
구독자가 지금이, 어, 이백, 이백삼 명인가? 있을 거예요.
그 S방향 쪽에 있어. 그 담벼락. 조심.
오, 죽을 뻔했어.
어, 아.
빠르게 쏴요, 그냥.
어, 나이스!
근데 왜 이거, 왜 단발이에요? 연발로 안 해놓고?
저, 저요?
어, 모르겠어요.
사 번님, 연발로 바꾸세요.
어, 이거.
아, 예, 알겠습니다.
B, B.
어, 이거 구상 없네?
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말 잘 듣네. 삼 번 구상업대요. 사 번님 계속 파밍하셨잖아요.
구상 있나요?
저도 없어요. 붕대 다섯 개 있어요.
<laughs>
두 개만요.
어, 예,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
감사합니다.
이분 뭔가, 뭔가, 뭔가 버릴 줄 모르는 거 아니지?
버렸어요. 아, 붕대가 안 나오네요, 붕대가. 아, 배그라면은 약간,
애기야, 너 나랑 만날래?
배그라면, 그, 손이 아파요, 손이.
나가 훨씬 잘해줄게. 에, 너답지 않게 놀라니 정신 차려. 음, 사실 들리잖아.
저, 그, 토요일에 버스킹도 하는데, 그
네네.
어, 진짜요?
버스킹, 예, 그, 홍대, 홍대 놀이터 해가지고, 해서, 그, 예, 그렇습니다.
어디서, 어디서? 어. <laughs> 무슨 버스킹임? 어떤 거 함?
그 노래도 하고, 춤도, 춤도 하고, 그랬어요.
춤, 노래.
첫 번째, 첫 번째 주 토요일에.
네, 여기 사 배율 하나 있어요.
와, 사배율을 안 먹어?
오, 감사합니다.
아, 저 사 배율 있어요.
그래, 감사합니다.
사랑이란 멜로는 없어. 이렇게 사랑했던 우리가 남이 되는 게
오, 노, 노래 잘하시네요.
돌아오지 않을 네 뒷모습을 보며 나는 너를 사랑하... 저기, 저기 붕대. 너를 사랑한다고
디스크 조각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어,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.
말하지 못했어.
어, 가, 쭉 가야 되네. 갈까요?
예. 삼 번님은 몇 살이세요?
어, 저 스물아홉이에요.
어? 동갑이네요?
우와, 둘이 친구야?
네.
어, 친구네요.
어, 그럼 반말 까자. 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.
어?
이거 앞에 보급 있어요.
어, 내, <laughs> 내가, 내가 시켰는데 둘이 한다고? <laughs> 개웃기네.
어, 보급이, 뭐 남았나?
이거 먹어요, 먹어. 남았어요, 남았어.
오,
앉아, 앉아, 앉아. 웅크려서 먹어, 제발. 아, 제발. <laughs> 너무 무섭다.
디비에스 좋은 거예요? 디비에스 좋나?
어.
어, 디비에스 저거예요.
좀 웅크, 웅크려서 좀 먹어요. 내가 좀, 내가 보는 내가 불안해. 진짜 부탁이야. 제발, <laughs> 앉아서 먹어줘. 아, 너무 불안해. 총알 안에 없어요?
어, 총알 있다.
어. 바보야.
<laughs>
알. 알, 알, 알. 버릴 거 버리고 알.
에이케이엘. 잠시만요.
네.
어,
안녕. 너로 가득 찬. 와, 개웃기다, 저거 넣는 거. 왜 이렇게 웃기지? 한 발씩 넣는 게?
내 마음
근데 유효사거리가 너무 짧은데요?
내가
전투력은 엄청 좋네.
그거 어 사배 있어요? 사배 넣었어?
그, 디비에스에는 자배 안 넣고, 이케이에는 자, 자배 넣었어요.
어. 어, 자해라고 한 줄? 음, 그거 에이케이엠으로 그럼 단발을 해놓고 쏘다가 가까이 갔을 때 그걸로 쏴요.
아, 예, 예.
오.
그걸 이렇게 서서 마신다고? 광고 찍어? <laughs> 뭐야 그게. 광고 유망주. 단발, 단발로 바꿔, 단발로.
그, 여유, 여유 있는 척 하면서.
단발로 바꿔. 어. 그걸로 쏘다가 이제 애들 가까이 오면은 그거 아까 얻은 걸로 쏴요.
예, 오케이.
쟤 따라가고 안 따라가고 뭐해 안 따라가고 따라가.
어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어,
어, 오른쪽이잖아.
어, 이거 근데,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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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어.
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일단은,
일단 능선 위로 올라가.
예.
예. 어, 저기 있다.
어디 있어? 아, 거기.
그 백십오 방향이에요. 이거, 그 백십오 방향 위에도 있어요.
저기 위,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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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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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올려 더 올려.
아, 여, 여기 있구나. 어, 죽었는데?
어. 와, 이거 진짜 싸베린이야? 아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오, 어, 안 죽었나?
예, 진짜 베린인가 봐. 베린인가 봐. 어, 움직이잖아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둘이야, 둘.
어, 큰일 났다. 탄이 없다.
위에 하나 더 있어, 위에.
칠 탄
얘, 얘, 칠 탄 칠십팔 있거든요?
어디 있어요, 어디?
총 못 쓰면 칠 탄 좀 줘.
아까 전에 그대로예요.
칠 탄 조금 줘, 얘한테.
아니, 아니, 아니.
쟤
어, 한두
앉아도 돼요?
하나 뛰잖아, 또.
발만 줄 수 있어요?
네,
좀만 드려.
이, 이발.
어?
와, 한 발 맞췄는데, 아,
어, 제가 못 맞춰가지고. 아,
어디 있지?
이거, 이거 위쪽으로 오실 수 있나요? 어, 쏜다. 그 백이십 방향 그 뒤에서 쏘고 있어요.
음, 백이십 방향. 어디, 어, 어디 있지?
한 분이?
일단 백십오에 한 팀이, 아, 두 명 있어요, 두 명. 그 깃발 있는 곳에.
백십오? 저기, 그, 바위 옆이요?
있어요. 예, 예. 예, 예. 어, 보일 거예요.
어, 근데 벌써 우리 팔, 팔 등이네요?
아, 죄송해요. 이거 세 명이에요, 세 명.
돌려, 화, 그, 마우스 좀 돌려요. <laughs> 조준한 상태에서 돌릴 수 있어, 조준한 상태에서.
어디 있지? 예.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
백십 방향에, 어, 네. 그 다음에 왼쪽 조심해요.
더 위, 더 위, 더 위. 아이고.
아이구야.
잠시만요.
그, 그, 구- 구상 있나요, 혹시?
아니요, 저 구상 없어요.
붕대 다섯 개 있는데, 뭐, 뭐 있으세요?
어, 저 붕대 다섯, 여기 에너지 드링크 하나 드세요. 저쪽 싸우고 있어요. Go go, go go.
저희 일단은 여기에서 숨어있죠.
어, 바로 앞에.
어,
큰일 났다. 오 탄이 없어요.
와!
큰일 났다. 아, 칠 탄이 없어가지고.
아이고.
개피, 개피.
아이고야.
할 수 있어요?
어허. 모르겠어요.
조준하지 말고 그냥 무작정 쏘던 거 아니면. 지금 쟤네끼리
일단 여기서 숨어
어,
싸우게 그냥 기다려, 기다려.
있을게요. 오,
어, 그렇게 뒤로 해서 돌아가.
이거 삼 대 일 대 일?
그냥 쏴, 그냥!
오케이.
네네, 바로 앞에. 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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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이고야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까비, 까비.
아, 네.
잘했어요.
하...